2023년도 야신상 수상자인 키썸 골키퍼고요.
괜찮아 언니, 자신감. 괜찮아.
누가 선축이야?
태진 화이팅!
윤태진 화이팅!
자, FC 최진철에서 윤태진이 무거운 짐을 에이스가 먼저 나오는 거거든요. 예.
와, 반반이야.
저 골때녀하면서 처음으로 제 입으로 제가 1번 할게요라고 얘기를 처음 했어요.
1번 누구야?
언니! 아니야, 나 1번 아니야.
1번 차 괜찮아.
보람이.
2번.
보람이 1번. 자신 없어. 제가 1번 할게요. 그래, 1번 해.
1번. 2번. 3번.
왜냐면 경기 때 명확한 그 결과를 못 냈기 때문에 승부차기라도 관중이 이제 막 환호를 보내주고 박수를 보내준다라는 게 엄청 흥분할 것 같아서.
저는 어쨌든 온몸으로 막을 거고 원래도 온몸으로 막긴 하는데 오늘은 정말 먹히고 싶지 않아요.
자, 첫 번째 키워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자, 윤태진! 윤태진! 성공합니다. 윤태진! 크로스바 맞고 들어갔어요.
저거는 약간 슛이거든요.
이거 약간만 위로 갔으면 윤태진 큰일 날 뻔했습니다. 윤태진 지금 시겁했어요.
네, 저건 막을 수가 없죠. 저 어우.
넣었어! 야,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야, 깜짝 놀랐다 나.
야, 너 서미도 놀랐어 지금.
못 막아, 못 막아, 못 막아.
잘못 들어갔네.
어려워, 어려워.
잘했어, 잘했어. 못 막아, 못 막아.
자, 역시 FC 조재진에는 이현이 주장이 나옵니다.
그렇죠.
이현이 화이팅! 화이팅!
자, 리사 선수로 오늘 보여준 대활약을 보면 올해 2024년도에 야신상 강력한 후보가 될 것 같아요.
야.
자, 공이 어딨냐 라는 시그널 보여주고 있죠.
아, 최진철 감독 똥매너예요.
앞쪽, 앞쪽, 사람.
최진철 나와.
자, 옐로 카드를 이현이 선수가 직접 줍니다.
올스타, 올스타. 올스타 까먹고 있었어. 세장 아니야, 세장.
Referee 바람 좀 봐줘요, 바람.
이현이 화이팅!
극적으로 지금 승부차기까지 끌고 온 게 바로 이현이 선수거든요. 과연 여기서 자신의 힘으로 또 한 번 동점을 만들 수 있을지.
하나, 둘, 셋. 이현이 화이팅!
못 보겠어.
조재진 팀의 1번 키커 이현이, 골키퍼는 리사.
리사 오늘 멋진 선방을 해줬는데요. 이현이 대 리사. 자, 방향이 좋아요. 밖으로만 안 나오.
이현이 골!
오! 밖으로만 안 나오.
이현이 골!
오!
성공합니다.
완벽합니다. 역시 경험이 예, 명불허전이네요, 이현이. 오케이, 이현이 좋아, 좋아, 좋아.
잡았다. 내가 얘기해줬잖아.
보람아! 보람아 하던 대로 해!
자, 이번 키커 FC 최진철에는 강보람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강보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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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진짜 이번에도 골대 맞으면 너 진짜 안 된다, 너 진짜. 너 언니한테
보람! 아, 이게 안 들어가나요? 골문 맞고 나옵니다.
잡는다.
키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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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썸!
2번 키커 강보람.
자, 차기 전에는 약속이나 한 듯이 조용합니다. 자, 정확성이 중요해요.
강보람 성공합니다.
골! 완벽하네요.
아, 예. 역시 킥 감각이 절정에 달해 있는 강보람입니다.
보람이 드디어 잘 수 있어. 드디어, 드디어. 보람이 드디어 잘 수 있어. 넣어줘!
자, 경서.
경서네요. 오늘 경서 선수가 약간의 부상을 안고 뛰었는데 발라드림의 집안 싸움이에요, 지금. 서로를 잘하는 팀 동료 경서와 리사.
그렇죠.
괜찮아. 언니 자신 있게 해요. 나머지 솔직히 언니 두 개는 막을 수 있어. 내가 해줄 거예요.
리사도 경서를 알고 경서도 리사를 알고.
Oh my God, oh my God. 이런 그림을 보게 될 줄이야. 원치 않던 그림인데.
최악인데.
아, 참. 아, 눈을 감아야 되나?
이번 키커 경서 그대로.
서 있을 때 방향이
경서 그대로.
가운데로 있었어요. 아.
너무 잘했다. 왜냐면 리사는 알 거야. 경서가 대충 어디로 찰지 알 거거든.
네, 리사 선수 못 맞고 들어갔기 때문에 위험할 뻔했어요.
살짝의 운도 따랐죠. 예.
언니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언니. 괜찮아요, 괜찮아.
이러면 이 다음 주자가 진짜 후달리는 거야.
점점 점점 이제 압박이 쪼여오는 거지. 못 넣으면 이제 자기가
폭탄 돌리기 하는 거야 지금. 지금 폭탄 돌리기야.
자, 채리나 선수는 워낙 경험이 많고 승부차기 경험도 많습니다.
탑걸 할 때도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어요, 승부차기에. 그래서 긴장을 아예 안 하는데 오늘도 마찬가지였어요.
키썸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볼, 볼, 볼!
이런 때선 안 흔들리죠. 골때녀에서 홍명보 같은 존재죠.
채리나, 워낙 킥이 좋은 채리나.
채리나! 채리나! 막혔어요.
키썸이 막았어요. 자.
키썸이 막아냅니다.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 같은 얄미운 세레모니를 보여줍니다.
언니 괜찮아. 언니 괜찮아. 언니 괜찮아요. 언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리사 언니가 막아줄 거야.
괜찮아.
언니 괜찮아.
하나 해.
언니 괜찮아. 리사 언니 가야 돼. 아직 안 리사 화이팅!
3번 키커 심으뜸.
으뜸 몸 열어, 몸 열어.
자, 최진철 감독 방향을 짚어줍니다.
오케이, 좋았어.
알려줬어.
괜찮아. 으뜸이 왼쪽으로 찰 것 같아.
자, 심으뜸인데요. 그걸 역으로 이용할 수도 있거든요. 심으뜸이라면.
자, 오른발이면은 자, 달려올 때 보면 압니다. 자, 오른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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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에.
심으뜸!
그냥 또 틀렸어요. 예, 예.
최진철 아무것도 모릅니다. 오히려 꺾어차는 선수들도 꽤 있어요.
야, 그걸 때려 섞어 찬다고?
반대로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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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13. 이러면 FC 조재진이 앞서갑니다. 자, 오나미 오늘 멀티골의 주인공이거든요.
그렇죠.
예. 아, 살았어요.
네, 살려내고요. 강보람 슛!
자, 오나미!
허경희 올라갑니다. 허경희 내주고, 자, 슛!
때려야지 바로. 아, 오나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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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나미 해트트릭은 완성하지 못했지만 지금 위기에서 이걸 넣어준다면 최진철 팀의 엄청난 보탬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쳐야 되지? 근데 제가 예전에 조재진 감독님과 같은 팀일 때 제가 승부차기 울렁증이 있다고 해서 조재진 감독님이 저한테 알려준 비법이 있었거든요. 왠지 넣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기대가 있었어요.
자, 오나미 놓아야 돼요. 이거 못 넣으면은 힘들어집니다. 자,
키커는 오나미, 키퍼는 키썸.
방향만 살짝.
자, 오나미! 골!
오!
오나미 역시 센스 있는 슈팅.
그냥 뭐 여유가 있어요. 코발로 그냥 방향만 꺾어서. 예.
역시 오나미, 오나우딩요. 바깥발의 달인이죠.
야, 오나미. 야, 오나미. 발가락으로
아, 가도 괜찮아요! 아, 잘했다. 안 될 것 같아서 꺾어서 쳤어요. 안 될 것 같아서. 제발, 어떡해. 리사 화이팅! 화이팅! 잘했어, 잘했어!
자, 나미애가 나옵니다. 자, 원점으로 돌려놓을지. 나미애 대 리사의 승부입니다. 네.
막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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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자! 리사 할 수 있어! 이게 언니 저기서 쓰잖아. 진짜 막아야 된다 생각 때문에 간절해진다.
자, 뛰어차지만 않으면 돼요. 골대 벗어나는 슛만 안 하면 됩니다. 일단 안으로 넣을 생각만 하면 됩니다.
양팀 골키퍼들 컨디션이 워낙 좋기 때문에 키커들이 다 지금 부담감을 느낄 겁니다. 자, 나미애! 자, 나미애! 이번엔 리사가 막아냅니다.
리사 방향을 정확하게 읽었어요.
이번엔 리사가 한 건 해줍니다. 자, 그라운드 위에서도 3대3 동점, 연장전까지 3대3 동점, 그리고 승부차기도 3대3 동점입니다.
미안해. 미애야, 잘했어!
경희야, 경희야, 경희야. 네가 생각한 대로 그냥 차면 돼. 자신 있게.
허경이 화이팅! 제발!
야, 허경희 선수로서는 이 응원을 감당하기가.
예.
<laughs>
아, 이거 부담감은 월드컵 결승전 승부차기 같을 거예요.
아, 머리 이은 핸디캡 있지요. 지금 뭐.
아유, 난 못 봐.
5번 키커들이 결정짓지 못하면 이제 키퍼에게까지 넘어갈 수 있습니다. 자, 허경희.
자, 키썸 대 허경희 밖으로만 안 차면 돼요. 허경희는 밖으로만 안 차면 돼요.
예, 오른쪽 갔습니다.
너무 방향을 읽고.
자, 허경희! 아! 허경희! 아! 허경희 성공합니다.
결혼해줘! 미쳤어!
어머니 못 보셨어요? 못 보셨어요?
못 봐, 못 봐.
자, 이렇게 되면 조재진 팀 마지막 키커 황희정 선수에게 달려 있습니다. 과연 황희찬 선수처럼 담대하게 찰 수 있을지.
황희찬!
자, 이거 아버님이 지금 또 객석에서 그런 생각을 잊어야 돼요.
아, 남매가 모두 PK를 잘 찰지.
예.
자, 리사가 막으면 경기는 끝납니다. 빗나가도 끝납니다. 하지만 황희정이 넣으면 승부차기도 연장으로 갑니다.
는다!
자, 황희정 5번 키커.
황희정.
황 시스터.
자, 출발합니다. 황희정.
자, 갑니다. 황희정! 황희정!
리사가 손을 갖다 댔는데, 야, 골키퍼까지 갑니다, 이제.
네.
골키퍼까지 가요.
이게 웬일입니까? 이제는 완전히 완전히 골키퍼들의 전쟁 1대1 대결입니다.
아, 골키퍼까지 그렇게 선방을 잘하는 두 선수에게 이런 시련을 줘야 되나요?
근데 이제 두 선수 다 필드 플레이어 출신이고 포지션상 공격도 해봤던 선수들이거든요.
예.
킥!
아!
슛! 리사! 또 위험한 상황이에요. 또 키썸이에요. 키썸이에요. 키썸! 오! 골! 멀티골입니다. 키썸 대단합니다.
썸이 잘 차요.
리사는 인사이드 돼. 인사이드 볼이 약해.
썸이는
근데 방향을 모르니까.
아, 근데 나는 이상한 리사 언니가 넣고 썸이가 못 넣을 것 같아.
그럴 수도 있어.
그냥 딱 골만 보고 강하게 갔다가 임팩트 한다고 생각하고 자신 있게 그냥 가다 골만
알겠습니다.
우리도 작전 좀 해줘요! 우리도 뭐 해줘!
자, 골키퍼들 1대1 대결. 키커는 리사, 키퍼는 키썸. 리사!
이거 보세요!
리사!
이거 보세요! 안 움직인다고 했잖아요, 제가요.
가운데로 찼어요. 가운데로 찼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우리 막으면 되잖아. 막으면 돼.
야, 하나 잡으면 돼.
가운데로 했어.
하나 잡으면 돼. 하나 뒤에.
너가 짱이야.
네가 넣고 주인공 되는 거야.
너 주인공이야.
너가 넣으면 끝이거든. 나한테 왜 그래?
너 지금 자궁 아프잖아.
내가 넣고 끝내는 거야. 알겠지? 내가 주인공이야.
야, 이제 키썸이 과연 팀을 결승으로 끌고 가냐?
리사 골키퍼는 이제는 다시 키커가 아닌 키퍼입니다. 지금 막으면 다시 구해낼 수 있습니다.
이제 키썸이 넣으면 끝나. 리사, 리사! 막으면 돼, 막으면 돼! 막으면 돼! 막을 수 있어!
자, 연장까지는 3대3, 승부차기는 4대4. 키커는 키썸, 키퍼는 리사.
헤이, 헤이!
자,
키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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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사! 막았어요. 리사가 구해냅니다. 대단합니다.
막았어? 리사가?
뒷땅 쳤어, 뒷땅 쳤어.
니네 짰니? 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짰어?
It's a thriller.
Yeah. Exciting.
Exciting.
Very, yeah.
자, 이러면 양 팀의 에이스를 누굴 결정할지 이건 감독의 또 시간이거든요.
이거는 하기 싫다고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경희야.
네. 아, 저요?
어.
경희야!
괜찮아. 경희야, 우리 한 번 더 기회 있으니까 괜찮아. 자신 있게 차.
아, 허경희가 나요?
허경희가 나오네요.
허경희를 픽했습니다.
뭐야? 아우, 나 못 살아.
7번 키커로 또 나왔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잘 차는 키커도 PK를 바로 연달아 차는 거는 굉장한 부담이에요. 방향을 읽을 수 있거든요. 아까 찼던 방향을 머릿속에 넣고 있을 키썸입니다. 두 번 나오는 거는 키커들에게 너무 부담이에요. 자, 최진철 감독 못 봅니다. 허경희 성공합니다.
아, 그러니까요. 안에만 보고 차면 그냥 골이에요, 강하게. 예.
허경희 강심장이네요. 두 번 다 성공이에요.
나도 멋있게 났어요. 여기 나오는 거 봐봐요.
자신 있는 사람 없어?
나 아까랑 같은 방향으로 차도 되면 내가.
그럼 으뜸이 찾아.
오케이.
으뜸이 찾아.
아, 심으뜸이군요.
아, 제가 그랬잖아요. 심으뜸 선수가 잘 차거든요. 예.
리사야, 집에 가자.
네?
3번 키커로 나와서 오늘 성공했습니다. 심으뜸 대 리사. 7번 키커.
심으뜸 선수는 워낙 승부차기가 우와, 워낙 좋아요.
심으뜸!
예.
힘으로 밀어넣습니다.
방향성, 힘, 파워, 뭐 속도, 뭐 다 좋아요. 심으뜸은요.
못 막아요, 이거는.
예, 못 막아요, 이거는요.
이거는 못 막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있으니까 나오는 거거든요. 제가 심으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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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에이스 누굴까요? 8번까지 갑니다.
야, 그런 모습 보이면 아니야. 자신 있게 실수해도.
여덟 번째 키커 윤태진이 나옵니다.
언제나 마무리가 아나콘다 팀은 좀 안 좋았는데 하필이면 여기서 윤태진이 나왔습니다.
예. 자, 그 얘기를 꼭 해야 되나요?
팀원들이 들어가기 전에 태진이와 나미를 위해서 뛰자. 그게 우리의 목표다. 승리가 너무 없는 태진이에게 승리를 주고 또 방출이 된 나미에게 용기를 주자 이러면서 그런 사랑이 너무 너무 감사해가지고 진짜 더 잘하고 싶어요.
미치겠다.
자, 윤태진! 자, 윤태진! 빗나갑니다!
제가
빗나갑니다.
They say, oh my God, I see the way you shine. Take your hand, my dear, and place them both in mine. 아니야, 아니야. 안 끝났어, 안 끝났어. 태진아, 괜찮아.
리사야,
리사가 막을 거야. 리사가 막을 거야. 잘했어.
하나 더 있으니까 하나 괜찮아. <laughs> 나도 힘들어 죽겠어. 나.
윤태진에게 결국은 비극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아, 예상했던 대로 정말 예.
언제나 비극 담당은 윤태진이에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네, 괜찮아요.
안 들어가도 돼요. 안 들어가도 돼요.
세게.
자신 있게.
자, 이현이가 나오네요.
이 전쟁을 끝내러 이현이가 다가옵니다.
야, 이러면은 정말
승부차기 1번 키커도 이현이, 8번 키커도 이현이, 승부차기 순서를 뒤집어도 이현입니다.
내가 끝낼 수 있다. 내가 끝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이제 공만 봐라. 골키퍼 보지 말고 공만 봐라. 진짜 공만 보고 정말 집중해서 찼거든요.
리사 키퍼랑 이현이 선수 표정이 원샷으로 잡혔을 때 정말 긴장된 표정이거든요.
자, 리사가 여기서 또 한번 구해낼지.
리사 화이팅! 블랙이랑 준비 잘하자. 네. 이건 들어가겠습니다.
야, 블랙이라도 괜찮지?
그럼요.
자, 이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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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빗나갑니다.
이거 보세요.
아니 이거 대본 써도 이렇게 안 되잖아.
아니 이거 몰래카메라예요.
자, 과연 이제 독이 든 성배를 누가 받을 것이냐. 수건 돌리기, 이젠 누구 차례입니까?
야, 너무 자신 있게 목표 정했으면 되겠다.
강보람이 나오네요.
자, 강보람 선수에게. 자, 이렇게 된 이상 지는 팀은 너무 상처가 클 것 같습니다. 강보람 골! 성공합니다.
완벽하고 차분하게 모서리에 꽂아 넣습니다.
희정이 잘 차잖아.
자, 이제는 황희정이에요.
황희정 나오네요.
황희정 화이팅!
자, 황희정 여기서 반드시 성공해야만 10번 키커로 넘길 수 있습니다.
괜찮아, 좋아, 위치 좋아 지금.
또 마지막 키커인 황희정이에요. 자, 황희정! 황희정!
리사가 막았습니다. 경기 끝납니다. 경기 끝납니다.